여러분, 제가 오늘 드림으로 이 킬커버 쿠션을 시켰거든요. 이번에 새로 나왔다 해가지고 궁금해서 바로 시켜봤습니다. 이렇게 본품이랑 리필이랑 그리고 안에 증정품으로 세팅 파우더까지. 이 모양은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이 뾰족한 부분이 진짜 섬세하게 안쪽까지 바를 수 있게. 그럼 바로 한번 발라볼게요. 기존 컬러랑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은 딱 아이보리의 정석, 살짝 쿨한 느낌의 아이보리 컬러예요. 발림성은 좀 촉촉한 것 같은데 코 주변을 일부러 많은 터치를 안 했는데 엄청 깔끔하게 발리는데요? 이 반대쪽에는 스킨픽서 쿠션을 발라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이번 신상이 훨씬 더 촉촉하게 발리는 느낌이에요. 이 스킨픽서 쿠션은 되게 얇게 발리면서 마무리감이 살짝 코팅된 그런 느낌인데 이 파운웨어 쿠션은 뭔가 더 글로우한 느낌이라서 탱글탱글한 피부를 표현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수부지 피부 갖고 계신 분들 이번 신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바르다 보니까 코 쪽의 발림성이 이번 신상이 진짜 깔끔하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. 이 둘 중에서 커버력은 얘는 조금 얇게 발리는 듯한 느낌이고 파운웨어 쿠션이 훨씬 더 커버력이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모공 때문에 베이스 깔 때마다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 이번 쿠션이 훨씬 더 잘 깔리니까 얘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.